블레셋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이겼지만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언약궤가 머무는 칠 개월 동안 하나님의 손이 재앙으로 치시는 것을 경험하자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그들이 가져온 언약궤를 다시 돌려보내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앞에 패배를 시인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제사장들과 복술가, 즉 점을 치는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보낼 때 속건제를 드려야 모든 재앙이 사라지리라 말해줍니다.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에 손실을 입힌 경우 그 값의 오분의 일을 더해 배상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블레셋이 언약궤를 자기의 땅에 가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했기에 이를 배상하면 혹 하나님의 마음을 돌리지 아니할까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이중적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의 권능을 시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젖이 나는 암소 두 마리에게 새 수레를 메우고 언약궤를 싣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의 벧세메스로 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이 소가 벧세메스로 무사히 가면 그들에게 임한 재앙이 하나님의 궤 때문인 줄로 생각할 것이며, 멍에를 맨 소가 벧세메스로 가지 아니하고 자기가 낳은 송아지를 떼어놓은 블레셋 지경으로 돌아오면 이 재앙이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 어쩔 수 없이 우연으로 닥친 자연적인 현상으로 생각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들은 확실한 증표를 얻기 위해 송아지를 우리에 가두고 암소의 본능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실은 수레를 소멍에 메어놓고 어디로 갈지 뒤에서 쳐다보았습니다. 소가 어디로 가야 합당할까요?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해보면 어미소는 새끼가 있는 곳으로 가서 송아지에게 젖을 줘야 합니다. 하지만 그 일어난 상황을 보면 어미소는 새끼들이 있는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셨다면 이런 일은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에 있을 때 일어난 일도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블레셋 땅에 명백히 증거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블레셋 사람들은 재앙이 하나님의 권능의 증거임을 확실히 인정하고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참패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미 이 칠 개월 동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능력의 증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함으로 그것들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 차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관자이며 모든 헛된 권세를 깨트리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은 이러한 하나님을 직접 목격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재앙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였습니다. 그저 자신들이 처한 위기를 넘기기에 급급하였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심하며 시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늘 상황을 두려워하면서도 그 상황을 만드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늘 우연이라 치부하며 주님의 권능을 애써 외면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먼저 하나님을 믿고 어떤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겸손히 주님을 경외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칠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본 것은 많았으나 당한 것은 경험한 것은 많았으나 결코 마지막까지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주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이라고 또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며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서도 늘 언제나 우리를 주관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